안녕하세요. 김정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일 년 동안 준비해오던 치유하우스 리틀 포레스트가 완성되어서요. 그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오늘 다룰 심리 주제는요. 내 마음에 열이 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내용입니다. 참을 인자를 한자로 풀어보면 마음심과 칼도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한자의 의미처럼 참는다는 것은 마음에서 올라오는 부정적인 감정을 억누르면서 칼로 찌르는 것과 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칼로 찌르다 보면은요, 우리들의 감정은 분노나 우울감으로 그 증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 병원에 갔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열을 체크하는 일이잖아요. 열이 나면 몸의 어딘가가 아프다는 신호입니다. 마찬가지로 화가 자주 난다는 것도 마음에 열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 화가 났을 때 아유, 또 염장을 지르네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때 염장의 염자의 한자도 분해해보면 불화자 두 개가 합쳐져서 불꽃 염자가 됩니다. 분노를 적절히 표출하거나 조절하는 방법을 모르면 평상시에 잘 참는 듯 하다가 예기치 않은 인물과 사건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분노를 폭발하게 됩니다. 보통 그들의 성격은요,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수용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운전대만 잡으면 갑자기 거칠어지고 폭력적으로 운전을 하거나 가까운 가족들에게 필요 이상으로 화를 자주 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를 대하는 태도를 무조건 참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평상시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적절히 표현하고 조절해주는 쪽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어린 시절을 들여다보면요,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부모로부터 공감받지 못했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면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관계 속에서 배우자나 상대가 이들의 부정적인 감정에 공감해주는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첫째는요, 대인관계나 가족 간의 말다툼이 생길 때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싸울 때마다 이미 오래전에 지나간 과거의 잘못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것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과거의 사건에 계속해서 집중하다 보면은요, 생각이 가난해지거든요. 생각이 가난해지면은요, 마음 기둥도 약해집니다. 마음 기둥이 약해지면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분노나 감정을 조절하는 장치가 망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요, 그럼 과거에 좋았던 기억만 말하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과거는 긍정적인 감정조차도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과거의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반복하는 것도 문제지만 과거와 현재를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내가 말이야 왕년에는 참 잘 나갔었고 좋았었는데 지금은 이 모양 이 꼴이야 하면서 현재의 불만족을 더 크게 느끼는 것도 분노나 우울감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현재 당면한 사건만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상대가 화가 났을 때 그 화를 누그러뜨리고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의미 없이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진심이 아니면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상황에 맞지 않게 이런 말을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상대는 늘 자신이 피해자로 여기면서 화는 해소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오히려 상대가 자신에게 화를 내면서 비난 섞인 말을 했을 때 미안하다라는 말보다 당신이 나의 문제점을 알게 해주어 고마워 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사람은요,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나중에는 사는 대로 생각하면서 살게 되거든요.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수정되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